네, 송이산 가꾸는 사람 송가인입니다. 네, 오늘 아침에 올라와서 네, 이렇게 군락을 이룬 송이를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다섯 개 보이고요. 여기 새끼가 네, 두 개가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특 A급 세 개는 잘 땄고요. 요 하나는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지금 놔두고 있습니다. 자, 특 A급. 네, 완전 A급입니다. 특 A급. 그래서 요것도 지금 B급 정도는 충분히 될 것 같은데, 네, 이거 오후에 한번 조금 더 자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어, 아침 출발이 좋습니다. 다시 네, 여기도 있고요. 여기 지금 세 개가 더 있고 네 개, 일곱 개가 지금 한 곳에 밀집되어 있고 주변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이상입니다.